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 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시리라. 그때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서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 것이니라.
어, 마태복음과 함께 말씀 묵상 이백이 일차입니다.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을 경계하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큰 환난의 시기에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큰 표적들과 놀라운 일들을 과시하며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을 잘못 인도하려고 갖은 노력을 기울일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일이 있기 전에 미리 경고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선택된 자들을 보호하시려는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계시, 계시기에 백성의 입장에서는 그 하나님의 관심에 반응하여 그처럼 미혹하는 자들을 경계해야 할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보호와 백성의 신실한 경계, 이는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문제가 아니라 사랑과 신뢰의 관계의 문제이고 신비한 조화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러한 권면은 오늘날 교회도 심각하게 귀 기울여야 할 살아있는 교훈입니다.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은 지금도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하는 그럴싸한 말과 놀라운 능력들과 치밀한 장치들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잘못된 길로 빠지게 합니다. 지금까지 교회 역사 가운데 얼마나 많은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 예수님의 재림을 빙자하여 많은 그리스도인을 그릇 인도하였던가요? 이런 일들은 앞으로도 언제 어디서든지 일어날 수 있는 위험이라는 점을 기억합시다. 특히 기적을 행하거나 놀라운 일을 행하는 자라고 해서 일단 신뢰하고 보는 기적신봉 경향을 경계합시다. 한편 내놓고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주장하는 이단들은 오히려 경계하기 쉽습니다. 문제는 정상적으로 보이는 교회 안에서도 거짓 선지자들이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안전을 끊임없이 위협한다는 것입니다. 넓은 문으로 들어가 멸망에 이르는 많은 이들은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지만 마침내는 교회 안에 있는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에 빠져 불법을 행하는 자들로 판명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이신 주님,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을 경계하게 하여 주시고 이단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 들어온 거짓 교사들과 어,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에 빠져 불법을 행하는 자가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늘 어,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음으로 신실한 경계를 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늘 말씀이 우리의 생명의 기준이 되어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